와, 나 거의 황금, 올 황금인데? 이거 시체수집가 빼고 올 황금인데? 와, 시체수집가 빼고 올 황금이야. 근데 이거 황금 만들기 너무 아까운데. 이거 천육백 가루야, 하나 만들 때마다. 아니, 만들면 만들 수 있는데 천육백 가루 두 개 삼천이백 가루인데 이거 오반데. 여분, 잠깐만. 여분이 있나 보고. 아, 뽑을까? 기다려봐. 나 천이백 가루 있으니까 뽑아볼게. 하!
효니야, 썸머 시즌 플레이오프 언제 나가는 거야?
다음 주입니다. 서머 시즌 플레이오프 다음 주 토요일 날 합니다.
이번에는 꼭 네 명 안에 들어서 다음 라운드 진출하길 바래.
그때 던, 던이 중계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내가 알기로는 중계 아마 할 거예요. 하스스톤 그 다음 주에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빡세게 해가지고 하게 해보겠습니다. 썸머예요. 예. 아, 근데 오! 아, 좋아요. 전설 좋아요. 저거 하나면은 뭐 어차피 어차피 근데 전설 뭐가 나와도 다 가를 거야. 황금 전설 아니면. 그래서 뭐 라나텔이 나오던 뭐가 나오던 별 상관없었어요. 저는 대회에서는 죽기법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캐법은 어그로 덱한테 너무 약하니까. 삼천이백 나오나? 삼천백? 삼천 가루? 아, 아 이걸 황금 만들라고 굳이. 아, 너무 아까워. <laughs> 아, 물론 뭐 여분이라 어차피 상관없긴 한데. 오케이. 아, 돈 아깝다. 시체, 어우, 씨, 뭐야, 씨. 와, 이거 하나 황금전설 만들 수 있는데 이거를. 으아, 가자. 아, 이거 갈면 됐구나 생각해보니까.
아무튼 올황금으로 가보자. 일단은 이 덱으로 한번 해보고, 뭐 칠 코가 더 좋다고 하는데 난 잘 모르겠으니까 일단 해보고. 그러니까 가도탈 생각하면 우기권도 나쁘진 않아.
그 상대는 안두인.
안두인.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제 망치는 신성한 불꽃으로 타오릅니다.
한복풍뎅이님 삼 개월 까마요. 감사합니다. 마리오 래빗 킹덤 배틀 이거 난이도 별로 안 어려워요? 난이도 좀 어려워야 재밌잖아. 나는 원래 어차피 저는 어차피 하스 프로니까 이런 랜덤 게임은 잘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난이도가 쉬우면은 혼자 집에서 즐기던가 해볼까 그냥. 해보고 쉬우면 그래, 해보고 해보고 쉬우면. 황금 보이시죠? <clears throat> 빠밤빰 빠바라밤.
이건
동전은 왜 황금이냐고? 모든 카드가 황금이면 황금이에요. 아, 그 질풍이 사공이니까 좋다고? 아니 근데 그건 칠 코잖아. 오 코가 좀 더 좋지 않나?
종말이 다가온다.
야, 이걸 파메리언 잘 던져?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불타라.
아, 맞다. 아서스 안 봤다. 아, 까먹었어. 일 코 일일 질풍은 좀 그래.
이 먹거리에 축복이 있길.
축복이 있길. 아, 근데 이게 사사긴 한데 아마 용숨결, 근데 저쪽은 하이랜더 덱이니까 용숨결을 좀 배제할 만하죠. 어차피 뭐 하이랜더 덱이 다 있으면은 못 이겨. 뭐야, 때리고. 아, 공포 있어? 아니 이게 공포가 있다고? 어이가 없네.
겨울이 왔.
질풍이 이제 컨트롤 덱 상대할 때 좋아서 여기에다가 왕축 같은 거 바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치고 힐.
이거 봐.
열내지 마. 열내지 마.
이래도 질풍이 후져? 물론 잡히면 후지지만. 아니, 아니 질풍이, 그니까 어그로 덱 상대할 때는 후진 거 알아요. 근데 컨트롤 덱 상대할 땐 질풍이 좋다니까. 그니까 뭐 폭풍정령 쓰는 사람도 있고 뭐 웃기권 쓰는 사람도 있고, 저는 웃기권이 조금 더 가볍, 가볍고 오코라서. 하피도 있죠. 하피보다 웃기권. <laughs> 아, 모르겠다. 아, 이거 여기다 힐하네. 제정신인가? 죽음 있나? 이 하이랜더 사대의 약점은 저, 저런 거야 바로.
열내지 열내지 마.
기권 폭풍 하피.
이거 내야 용숨결 각. 아, 근데 용숨결 쓰면은 십 댐에 십, 십삼 댐에 십사 댐인데 본체 힐 할 거거든요. 낼 필요 없네. 침묵 있었는데 아꼈단 말이야.
어, 입찰해도 될까?
불타라.
쓰랄마. 덱리스트를 볼까요? 파벨 선수 덱리스트를. 일단 올라간 선수 팔 강, 팔 강 중에 올라간 선수들 거 덱리스트를 볼 수 있거든요, 제가.
빛의 힘이지. 우린 싸운다. 불타라.
따효니 선수 제발 제발 다음 턴 타림 타림. 아웃기권의 대가가 나왔어요.
와, 파벨. 근데 사 강 진출이야? 아니면 그냥 팔 강 그거야? 팔 강 진출한 거 아니야? 나이만 선수도 어떻게 됐고 네리아 선수 막 이런 선수 많거든요. 유명한 선수들. 침묵. 안두인. 아, 방금 사 강? 침묵은 아까 환영에서 침묵 뽑았어요. 하이랜더 맞아요.
따베인이 너무 보고 싶어.
고든람제님, 아, 십삼 개월 꺼마요. 감사합니다. 아, 사 강에서 오렌지도 유명한 선수죠. 오렌지 대 파벨이었어? 오렌지 선수 덱은 뭐였냐면, 어, 드루이드, 사제, 성기사, 그 다음에 전사였어요. 성기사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그 성기사랑 이 성기사랑 비슷하고, 시체수집가 쓰고 질풍 넣는, 그 다음에 해적전사, 그 다음에 하이랜더 사제, 그 다음에 비치 드루이드 이거였고, 그 다음에 파벨 선수 덱은 뭐 비치 드루이드, 그 다음에 흑마, 그 다음에 주술사, 사제 이렇게 했어. 그러니까 어그로 덱에 좀 잡을 수 있게 해적전사 같은 거 잡잡잖아 이런 게. 아, 뭐야. 아이, 다른 거였어요? 아, 언제 이거 이기지? 아, 이게 잠깐 좀 애매해지는데 게임?
엄지손가락 올리기.
아니, 심포도 있네. 아, 영능 핸드 네 장 있고 쟤 수액 수액 뽑은 거 봐라. 아직 모르는 게 타림도 있고 바도탈도 남았고. 아, 근데 하이랜더가 진짜 세긴 세. 물론 성기사도 답 없이 사-, 성기사도 굉장히 무난하게 세긴 세요. 와, 아직 몰라. 용숨결 썼어요. 라이라 못 잡잖아 이거. 오케이. 성격. 하, 이거 진짜 애매하다 게임. 와, 와, 신병 뽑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아니, 근데 안 누르면 너무 티나니까. 안 눌러도 어차피 숨은 낙자 잡을 거 아니야.
방송 왜케 안 켰냐?
사 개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저 계속 공방 있었어요. 밖에서 방송하고 와가지고. 아이, 아니, 안 잡지 당연히. 나 같아도 신병 잡아보겠다. 와, 이거 못 이겨 이걸. 아, 진짜 극혐이다. 근데 용능 이거 씨. 아,
겨울이 왔.
이거 아끼자. 이거 타림에다 쓰자. 그냥 타림이나 나오면 거기다 쓸게요. 이렇게 버티면 또 모르는 게, 얘도 지금 아직 그 라자 안 나와서 몰라. 라자 나오면은 내가 힘든 거 맞는데 라자 안 나오면 몰라. 어우씨, 앨리스도 있어?
이 밀림은 수많은 비밀을
앨리스 쓰지 요새 많이. 왕추. 거의 좀 때리기, 거의 많이 때리긴 때렸어요. 아, 왜 포기해? 포기하기 일러. 아, 이거 아까 삼 댐만, 이게 아까 그 집결의 검 데미지 들어갔으면 육 댐 더 들어간 거였거든? 체력 사였는데 그러면. 아, 사면 모르지 않나? 아닌가? 아, 그래도 힘들었나? 아, 미치겠네.
당신의 승리를 행복할.
얘 뭐냐? 이거 생긴 거 왜 그거 닮았냐? 이천 원 감사합니다. 한 번만 더 해볼게. 이 이 고맙습니다. 이천 원. 신총? 신총 나쁘지 않은데? 그냥 불량배 빼고 신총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신총 넣을까? 아, 맞다. 아서스로 바꾸는 것도 깜빡했네.
리아드린, 그 상대는
이거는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법사전 상대할 때 수호자는 들고 갈 필요가 없죠. 아, 근데 이것도 이게 이게 또 하나 딱 잡히니까 좋잖아. 아, 이거 그러니까 신총 쓸 거면 요거 빼고 신총 넣던가 그래야 되는데.
반가워요. 아, 도전자요. 안녕하십니까?
점쟁이는 오바야. 어, 쾌보.
아, 는다. 신총을 넣는다.
엄청난 발견이에요.
원래 좀 성기사가 유리하죠, 이 매치업은. 아, 무슨 화산물약이야. 오? 혼날라고?
겨울이
죽음이 필요해? 나도 필요해. 죽음이 필요해? 나도 필요해.
킬각인데 이거? 저 이번에 하게 나가죠, 당연히. 타일러님, 테일러님 칠 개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 이러면은
시간이 별로 없어요. 이번엔 당신이
그러니까 이게 컨트롤 덱 상대할 때 질풍이 괜찮아요. 그래서 넣는 거야.
정의가 도래했노라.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정의가 도래했노라.
샤크라스를 위하여.
정의가 도래했노라.
오, 노래 멋있다.
정의가 도래했노라.
신의 은총을 한번 넣어볼까? 아, 근데 넣으면 또 황금이 아니야. 아! 폭풍 감시자도 뭐 아까 이거 이거 쓰라고 하는 사람도 많은데 나 이거 별로 같은데? 만들려면 황금 만들어야 되잖아. 아씨. 아, 사백 가루라고? 일단 해봐. 일단 그냥 해봐. 아, 억울해서 안 되겠어. <laughs> 황금이 없어서.
아서스! 그 상대는 제이나!
후회하게 해드리죠.
로데론을 위하여.
일 코를 진짜 잡고 싶어요. 아, 요거는 나쁘지 않은데 나머지가 너무 별로네. 이번에 타이즈 어떻게 됐어요? 타이즈 또 떨어졌어요? 어떻게 됐어요? 캐법?
<laughs> 광탈했어 또? 영준님, 아우, 십삼 개월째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라이벌은 아니고 그냥 그쪽이 좀 저를 견제하는 사이? <laughs> 백가이에 영수 삼 패라고 놀림받고 있다고? 아, 근데 타이즈 진짜 착한데. 타이즈 진짜 착해. 아, 덱 연구를 좀, 아, 이틀 남았, 내가 몰랐는데, 내가 화요일까지인 줄 알았는데, 화요일 아침 아홉 시까지더라고. 그래서 거의 시간이 없어요. 야, 약 먹으니까 갑자기 밥을 겁나 열심히 먹네. 오케이! 어, 잠깐만. 정리되죠? 어, 큰일 날 뻔했네. 이거 올렸으면 큰일 날 뻔했잖아.
악을 정화하겠다.
휴! 타이즈가 왜 날 몰라. 이번에 에이치지지 가서도 타이즈랑 인사했는데. 참. 가서 두노따 해보세요. 타이즈방 가서.
내 발명품이 마음에 에이치티티피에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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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컴 와치 브이엑스디케이엘 사 데스크.
뭐야, 뭐야.
그 하수인은 다음 턴에 준비되겠군. 그 하수인은 이미 공격했다. 그 하수인은 이미 공격했다.
효니 팬티 타이즈야.
그 하수인은 다음 턴에 준비되겠군. 그 하수인은 이미 공격했다. 그 하수인은 다음 턴에 준비되겠군.
일단 보고서 안 좋은 거면 안 틀고.
유튜브로 음악을 들으며 사진도 찍고 싶다면
아, 광고 봐야 되잖아요 지금.
인터넷이 없는 곳에서도 유튜브.
크로모님 육 개월 꺼마요. 감사합니다. 어디부터 어디? 일 분 오십삼 초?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에서 퍼포먼. 오하요. 오빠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잘생긴 얼굴 자꾸 귀에 맴도는 촉촉한 목소리. 나연아,
뭐라고?
내가 많이 사랑해.
따요나라 그런 거야 방금? 저 사람도 따요니에요?
아, 실수했네. 이거 치고 쳤어야 됐네. 따... 아닌데, 따효니랑 한 것 같은데?
어떻게 한?
얼방 이거 먼저 치고 쳤으면 삼으로 뺄 수 있긴 했는데. 미스 미스. 어뢰.
앞머리 있는 사람이 다효나 불러서 살짝 설렜죠.
안 설렜어요. 뭘 설레. 야, 나 이거 다 공격력이 오라서 답이 없다. 이거 뽑는 것보다 이게 낫겠다. 수문학자를 해야 일을 만들 수 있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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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원. 아, 오케이, 오케이. 신병까지 뽑을 필요 없어. 신병까지. 신병까지 뽑을 필요 없어. 신병까지 뽑을 필요 없어. 퍼져나가는 역병이래, 씨. 아, 근데 법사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법사? 얼법할까? 두루 배난다 치면 얼법도 괜찮은데.
나도 필요해.
내가 또 얼법 장인이잖아.
시간이 별로 없어요.
이게 저고요. 이게 세니카님이고요. <laughs>
<laughs> 뭐야.
세봄주의 컬렉션이 늘었다.
저거 너도 하자 램효니.
아, 저게 뭐야. 안 나가나? 아, 뭐 구질구질하게. 저는 렘이라고 하면은 저 데스노트밖에 생각이 안 나요.
안 볼래 원숭이.
아, 데스노트는 인정해야지. 데스노트로 제 고등학교 생활을 버텼단 말이에요.
효니야 여자 미방 벌칙 대신 램효니하자.
시간이 별로 없어요.
엄청난 발견이에요.
빛에 신념을 바치고.
아, 비삼자가 왜 있어. 저 나가 빨리. 아니, 본체 화장 치고 아니면 나가야지. 삼천칠백 감사합니다.
일반인이지만 따스노트는 인정한다.
모든 걸 잊고
여기가 바로 네가
꿈꾸던 그 파라다이스. 한여름밤의 가라잔.